유하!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타로 마스터 노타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칠 강 메이저 아르카나 사 번 황제 카드에 이어서 팔 강 오 번 카드인 The Hierophant 교황 카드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로 카드 외 그 밖의 관련 상품들 판매처는 영상 끝부분에 안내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팔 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Go go go! 자, 그럼 오 번 교황 카드 준비해 주시고요. 두 개의 커다란 무채색 기둥 사이에 권력의 상징인 왕관을 쓰고 왼손에는 십자가를, 그의 발밑에는 열쇠가 있고요. 그의 앞에는 두 명의 사제가 무릎을 꿇고 있네요. 이 카드는 황제 카드처럼 남성적입니다. 그리고 황제 카드가 현실적인 아버지의 카드라면 이 카드는 영혼적인 아버지를 상징합니다. 교황이 들고 있는 십자가 모양은 교황의 상징이며 권위를 나타내죠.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두 사람은 안내와 지시, 그리고 지혜와 이해를 나타냅니다. 붉은 장미는 물질적 세계와 정열을, 또 흰 백합은 정신적 세계와 순수함을 나타냅니다. 이 카드는 존경하는 사람을 상징하고 개인적인 문제들을 털어놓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즉 조언을 구하고 따르고자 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자, 그럼 카드 속의 이미지와 상징을 좀 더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붉은 예복은 외적인 힘을 나타내고 교황의 붉은 예복 아래에 푸른 예복은 내적인 힘의 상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삼 단 왕관은 교황이 세 차원, 즉 물질적, 지적, 신적 이것을 지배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붉은색 옷과 왕관은 감성적 문제로 공주과 왕좌과 인정받고 싶은 욕망이 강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열쇠는 의식과 무의식을 상징하며 문제 해결의 실마리, 상담자 문제의 해답 또는 해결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중 십자가는 삼위일체를 통해 드러나는 신의 신비를 가리키고 교황의 십자가는 하늘의 뜻을 받드는 자, 기도생활, 종교적인 생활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장미는 열정을, 백합은 감사와 존경을, 오른손은 세속의 힘을 뜻하고 붉은색 카펫은 결혼장, 결혼식장을 들어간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가락 셋은 신의 전도사 삼위일체를 의미하고 아래의 두 사람은 문제를 해결해주는 아랫사람을 뜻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거 이 번과 삼 번, 사 번, 오 번 카드는 서로 짝을 이룹니다. 살펴보자면 삼 번 여왕과 사 번 황제 카드에는 세속적과 물질적 지배의 여성성과 남성성을 뜻했습니다. 그러나 이 번 여사제와 오 번 교황은 반대로 정신적, 영적인 지배의 여성성과 남성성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카드 하나하나가 다 다른 것 같아도 어찌 보면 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카드 공부하실 때 이 부분을 염두에 두고 짝이 이루어지는 것끼리 모아서 공부를 하시면 더 쉽게 공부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이 교황 카드가 정방향으로 뽑혔을 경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르침 또는 교육을 해석해 볼 수 있겠네요. 믿음직한 조언자, 깊은 학식, 공부하고 연구하는 이라고 풀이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중개, 연결이 됨, 중매자의 출현, 연애도 소개팅으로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규칙, 규칙을 준수하는, 법과 전통을 잘 지키는, 사회에 순응하는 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고, 사 번 관계, 연상의 이성, 좋은 인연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반대로 교황 카드를 역방향으로 보았을 때 첫 번째, 독단과 독선, 자신만의 길을 고수하는 으로 해석할 수 있겠고, 두 번째, 지나침, 친절이 지나쳐서 부담스러운, 사적인 정이 너무 많은, 말이 너무 많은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관계가 끝나는, 서로 인연이 없는, 인정받지 못하는 사랑이라고 풀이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교황 카드를 직업으로 본다면 종교 관련자나 교육자, 중개인, 중매인, 변호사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장소로 보자면 성당, 사찰, 교회, 회의실, 결혼소개소, 고액 학원 정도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은 목 디스크, 왕관의 무게 때문에 그렇게 풀이를 해보네요. 어깨 결림, 스트레스형 탈모. 애정으로 보자면 인자한, 포용력이 있는, 이해심이 많은, 연애보다는 중매 쪽으로 풀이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전으로 보자면 겉으로는 있어 보여도 보통이다, 내지는 별로 없다라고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교황카드 한 장으로 리딩을 하게 된다면 질문, 현재 여자친구가 없는데 어떻게 하면 생길까요? 라는 질문에는 누군가가 다리를 놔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가령 윗사람이 중매를 한다던가 또는 결혼 상담소의 도움을 받아야 하겠습니다. 라고 리딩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신경성으로 건강이 많이 안 좋아졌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질까요? 라는 질문에는 명상을 통해서든 기도를 통해서든 종교를 가지면서 믿음으로써 마음의 위안을 찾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라고 리딩해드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 친구한테 돈을 차용해 준 것이 있는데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는 받기가 힘들다. 누군가가 중간에서 중재해 주는 사람이 있어야 한다. 공증을 해놨다던가 하면 괜찮다라고 풀이해 줄 수 있는데요. 참고로 여기에 나와 있는 지금 제가 읽어드린 이 질문과 대답이 정답은 아닙니다. 어, 리딩해주는 사람이 어떤 포인트를 맞추느냐에 따라서 대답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서 마지막 질문에서 친구한테 돈을 차용해 준 것이 있는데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는 여기에는 지금 받기 힘들다고 나와 있지만 받을 수 있다라고도 리딩을 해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황이라는 이 사람의 이미지는 어, 지적이면서도 아주 이성적인 사람의 이미지이기 때문에 남한테 돈을 빌렸는데 갚지 않아도 된, 될 만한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꼭 받을 수 있다, 이렇게 풀이하는 분들도 계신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 팔 강 수업 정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오 번 카드인 교황 카드 속 이미지와 상징을 알아보았고요. 정방향과 역방향을 해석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one card 리딩법도 살펴보았네요. 이상 오늘은 스물두 장의 메이저 카드 중 다섯 번째 카드인 오 번 The Hierophant 교황 카드의 상징과 다양한 해석법을 알아보았고요. 다음 구 강 수업은 여섯 번째 카드인 육 번 The Lovers 연인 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타로심리상담사 일 급 과정 팔 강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 저는 다음 구 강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유빠.